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이 앞에 있는 쉐보레 올뉴 말리부 차량입니다. 정말 디자인적으로 너무나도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정말 너무나 좋아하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2016년에 등록된 2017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29,000km 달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쉐보레 올뉴 말리부 1.5 터보 LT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실 건데요. 이 말리부 차량 모든 등급에 이제 터보 차저가 들어가면서 확실히 좀 downsizing이 됐습니다. 1.5 1500cc 엔진인데도 확실히 출력적으로 넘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연비, 세금까지도 절약이 될 수 있는 차량이죠. 네, 일단 이 차량 앞에 보시면은 전면부 디자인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그릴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쉐보레 하나의 그냥 아이덴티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롬, 네, 크롬이 쭉 라이트까지 이어집니다. 라이트는 또 이 크롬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시동이 켜졌을 때 DRL이 확실히 좀 더 존재감을 보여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되게 좀 뾰족하고 날렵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 같은 경우에도 요즘 밀고 있는 색상이죠. 많은 차들이 다크 그레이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요. 확실히 좀 젊은 느낌을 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으로 봤을 때 지금 휠에도 지금 주차 기스 거의 없습니다. 그 타이어 한번 봐드리면 타이어도 한 60, 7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쉐보레 차량들은 레터링을 이 옆에다가 놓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손세차 하시는 분들은 여기 살짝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옆부분에 문콕이나 기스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뒤로 봤을 때 이 뚝 떨어지는 라인이 약간 좀 쿠페 스타일을 연상시킵니다. 네, 그냥 이렇게 뚝 하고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쭉 하고 트렁크까지 이어지는 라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정대리가 묻네요. 맞잖아요. 그쵸? 네, 좀 쿠페 스타일을 연상시키고요. 뒤에 휠도 지금 주차 기스는 전혀 없습니다. 그 뒤에 타이어 보면은 뒤에 타이어는 한 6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차량 뒤에 후방 감지 센서랑 다 들어있는데 정말 아쉬운 게 후방 카메라가 빠졌어요. 네, 그 부분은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볼 건데요. 트렁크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깊어요. 안으로 엄청나게 깊고, 그리고 이 옆으로도 지금 다 뚫려 있어가지고 뭐 적재할 수 있는 물건들이란 물건은 다 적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폴딩 레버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6대4 폴딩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엄청 넓죠? 네, 국내 소비자의 그 성향을 딱 쉐보레에서 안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셔도 지금 조수석 쪽에도 지금 문콕 기스 전혀 없습니다. 정말 외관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될 만큼 정말 깨끗한데요. 뭐 캐릭터 라인들도 확실히 되게 예쁘죠. 이렇게 외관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셨는데 흠잡을 데가 전혀 없습니다. 네, 이제 들어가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 네, 스마트 키로 되어져 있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네, 카드 없는 거 저도 알아요. 네, 일단은 이 차량 1.5 터보 엔진인데 확실히 되게 정숙합니다. 네, 주행거리도 짧아서 더 그렇지 않나 싶은데요. 일단 옵션들 설명드릴 건데 저도 1.5 터보의 LT 등급이라 해서 그래도 옵션이 좀 높을 줄 알았는데 이 차량은 네, 옵션이 그냥 딱 기본형입니다. 네, 좀 아쉬운 부분이 일단 전동 시트까지는 바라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직물 시트예요. 네, 요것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근데 어차피 여기 시트 커버를 따로 씌우실 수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차량 핸들에 보시면 핸들에는 그래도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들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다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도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네, 지금 네, 이쪽 보이시죠? 네, 미국 차량 특성답게 네, 이쪽에 이렇게 오토 그러고 이렇게 끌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leveling 센서가 이쪽으로 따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이트의 높낮이까지 이렇게 따로 조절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계기판은 확실히 시인성은 되게 좋습니다. 네, 트립도 지금 전체적으로 요 트립창 크기도 커가지고 보이기는 딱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보시면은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내비게이션은 들어가 있진 않아요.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진 않지만 그래도 이쪽으로 마이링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제 프로젝션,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이쪽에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디스플레이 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까지 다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이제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정대리 오늘은 추우니까 제가 희생해 볼게요. 네, 지금 온도 한번 높여가지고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네, 이쪽은 따뜻한 바람, 네, 이쪽은 차가운 바람. 네, 확실히 다르게 딱 잘 나옵니다. 어우, 엄청 세네요. 아, 요게 끄는 버튼이구나. 네. 그리고 지금 실내 디자인이 보시면은 이렇게 크롬으로 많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송풍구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확실히 미국차다운 그런 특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수납 공간 조그맣게 들어가 있고 파킹 어시스트 버튼, 그리고 기어 노브와 지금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 두 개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 후방 카메라예요. 후방 카메라랑 직물 시트, 이 부분만 살짝 아쉽긴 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옵션 한번 설명드렸는데 뒷자리로 가서 뒷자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왔는데요. 뒷자리 공간, 네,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충분합니다. 확실히 공간적으로 되게 여유로운 그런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진짜 옵션의 부재가 살짝 아쉽긴 한 차량이에요. 근데 금액이, 네, 주행거리랑 연식 대비해서 금액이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 이렇게 안에서 뒷자리 공간까지 살펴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는데요. 일단은 미국차 특성답게 네. 요거는 좀 달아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다행인 거는 제일 높은 등급도 똑같아요. 네, 일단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쉐보레 에코텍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요. 확실히 정숙합니다. 네, 그리고 본네트 무게도 확실히 딱 강성이 느껴질 만큼 딱 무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2016년에 등록된 2017년식 모델에 주행거리 29,000km 달린 단순 교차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쉐보레 올뉴 말리부, 네, 1.5 터보 LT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네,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관, 실내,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정말 튼튼한 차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거기에 1500cc 엔진에 터보가 들어가서 출력, 연비, 그리고 세금까지 아낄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정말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옵션의 부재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이 조금 딸리는 거 제외하고는 정말 모든 부분이 완벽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더 알고 싶은 게 있으시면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 아니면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더 많은 차량들, 더 좋은 차량들 계속해서 리뷰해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